벨코 익스페리먼트 VR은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바이브 게임으로 방탈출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영화를 모티브로 만든 게임으로 단순한 구조이지만 디테일함이 돋보였는데요. 게임 내에 구현된 모든 물건들이 상호작용 가능하며 가능한 주어진 시간 내에 형서들을 찾아 방탈출을 해야하는 게임입니다. 인터랙션은 캠벨, 달러, 존. Everybody, easy peasy, lemon squeezy. 래 <laughs> 어, 특히나 더 이상한데. 자, 여러분, 저희 오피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지? 좋아, 안 좋아. 너, 너무 좋다. 어, 행복하지? 소리 더 크게? 제 방을 먼저 보고 싶어요. 소리 커요? 네. Hey, I'm not on speakerphone, right? Okay, good. You missed it. and Trust me because you're my best friend in the whole world. I know how much you would like to have pin there. 저는 착한 사람만 보입니다. when she leaned over to pick them up the uh, Good morning, Belco employees. Please give me your full attention. You have exactly 15 minutes to escape whatever room in which you currently reside. To do so, you must solve the puzzles that have been placed before you in your office. If you fail to complete these tasks, you will die. 이 방에서 타, 질문에 타투를 못하면 당신이 습니다 갑자기 왜뭐 저래? 그럼 깽 소리 많이 키웠는데? 오! 헐, 비명 소리 들리는 거 보이시죠? 타이머 나오고? 기계 나오고? 내 친구, 엘레나 마이크가 잘안 들린대요. 모든 곳을 다... 고래요 어, 뭐가 보여야 보지 이놈 씨끼야! 씨끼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 깜짝이야 목소리가 왜잘안 들리지? 나 뭐, 마이크 아주 잘 쳤는데 <laughs> 내 검이 나갔어! 오마이 갓. 오마이 갓. 내 바꾼 거왜 나갔어 브로시가시간이있으니까불시가니브 볼까? 가니 브로시가니, 브로시가니, 시가니 브로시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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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 브로시가니, 브즈 이거 방브로인데나뭐로 이건 뭐야? 꼭하 까먹고 이는 안 되는 거예요? 안녕 방탈출 게임 해봤어요? 나랑 마이크를 바꿔야 되겠다는데? 목소리가 너무 안 들린대요. 아저 벽에 있는 모니터를 키라고 하네요. 내 목소리가 안 들린다고? 나이 빨리 바꿔주세요. 이거 이거 타이머라고 빨리 해야 될것 같은데, 뭐 어쩌란 거야? 모니터, 모니터 빨기어 어쩌 어쩌란 거지? 아이디 카드 뭐 어쩌라고? 힌트를 주지 않겠어요. 아니 아이디 카드 어쩌라고! 힌트 알려줄 거면 제대로 알려주든가 이똥구멍아얘잘 들린대요. 쫄대. Desk drawer? 아, s a f e pin. 뭐 아이디 카드가 두개더필요하나 파란, 파란색이랑 노란색? 근데 뭐 어쩌라고? 이거, 이거, 어, 발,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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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새로운 걸로 감사합니다. 이거 뭐, 키 뭐, 뭐야? 오, 됐다. 자, 5, 9, 어 저기 저기 하나 더 있다. 음메 다리야. 아이고 내 다리. 아 틀렸어 틀렸어. 아이고 내 다리야. 너 하나도 못했으니까 어 시간 1 1 분밖에 안 남았잖아. 막 이랬어 이 나쁜 놈이 새끼 말하는 할머니. 게 너무 자 노란색 노란색 아이디 카드를 찾아야 합니다. 나 노란색 아이디카드. 냉장고? <laughs> 영원히 이 방에서 살것 같대요. 어? 응. 저기, 저기요, 나. 어머. 저기 내 아이디카드를 못 찾겠어요. 나 노란색 하나 더 찾아야 되는데. 어떡해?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아이디카드 어디 갔어? 하나, 어, 이거 왜 발을, 어? 시, 10분 남았어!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 어, 저기 있다! 응, 그다리! 그리 대단해! 죽일 것 같은데! 됐다! 10분 남았대요! 이게 뭐야? 보드게임 하는 거야? 아까 전에 이거는 저기 같아. 의자, 의자 안 어, 의자... 의자 걸리적거려 새로운 팔로워 <너> <세를 팔로우> 감사합니다 <너> 왜 이렇게 오래 걸렸네요 <너> 내가 보이니 이거 완전 미친 것 같아 새로운 팔로 감사합니다 뭐 저라고 아저씨 <너> 왜 저래? 지도 패닉하고 있으면 아저씨 똥꼬 먹었어요. 똥꼬 먹었어요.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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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 스쿠, 스크루 하는 거 저거 해야 된대요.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 시간 똑같이 가요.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 이거를 스크루요, 스크루. 스크루. 스크려 스크루. 아 수. 수구루 아, 엘레나님 손에 드리링 들어갔다며 수꾸루 아 어! 황불 왜 이래 어 이거 엉덩이 아니에요 Love Gina You have really nice a s s Gina 음에 내 자리 엄마가 <laughs> 저야 왜왜 쥐새끼 나왔어요 씨 쥐새끼 이게 뭐야 뭐라고 적혀 있어요 last resort 쿠버 Who, 쿠스 뭐야? This? 이게 뭐야? 어쩌라는 you 거야? Oh. 아이고, 내 <웃음> <웃음> 어. 아이고내 난리야. 살이야. 어쩌란 거 탈출하고 나면 가든놈을 수술대 위로 올려야 되대요 <laughs> 어? 얘랑은 좀 비슷한 걸? 그치? 뭐를뭐를뭐랑야된야된 어? 고 어? 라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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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탈출 못하면 좀이 나오냐며 패턴 패턴이 나온대요 어머 오쉣 오케이 어 보면은 이거랑 어뭐 시간이 겁나 빨리 가네 이거를 뭐 어디여 이렇게 하는 거 맞는 것이여? 아 찾았다 이렇게 요거랑 요거랑 이거 어, 안 됐다. 와. 으, 으, 어? 종이 종이 있어요. 어. 아이고 다리. 아이씨 너무 쉬게. 너무 쉬게. 아이고 다리야. 똑똑하다. 자, match the weight of the cube. Match the weight of the cube. Nothing. 여기 큐브 있었어. Weight. Weight를 하래요. 6. 얘랑 5kg. 같은 6.25kg랑 같은 물건을 올려야 된대요. 6.2? 5 6.2. Oh s h 8kg. 6.2. 5 신체나이 <laughs> 80대래요 엘레나. 왜왜왜 왜래 왜래? 7.6. 초코바 사탕 <laughs> 푸딩 어떡해 어 어두워요 6사5다 <laughs> 0 2 5야 되는데. I am getting my shit together, you damn mouse. 어떻게? 어, 건남았어. 초밥? 초밥. 어! Oh! <laughs> 어떻게예요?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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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몇어로에몇리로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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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연필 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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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이게 1km밖에 안 돼? 4분 남았어요. 가만 있어. 내가 못하는 거야 지금 너무 어려운 걸. 엘레나 엘레나가 영어를 좀 하죠. 4.9? 이상 한 소리 내지 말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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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음이이 <laughs> 그런 소리. 제로 <laughs> 팔로 감사합니다. 이놈의 놈식이... 수계! 오! 쒸 어? 무게 안 맞는데? 왜 됐지? 어... 어쩌라는 거야... 아이스캔? 아이스캔... 5,000? 와우! 아... 레이저 월을 이걸 하는 게 아니래 3분남았다바 바지에 제제 제, 제 바지에 그거 했대요. 오줌 쌌대요. <laughs> 아 냄새. 어쩐지야. 겁나 찌가찌가 걸어. <laughs> <laughs> 뭘 이렇게 잔뜩 올려놨어. 아! 나총 천잰데. 너무 멋스어 어떻게 어? 실패, 실패 실패. 아 씨, 저저 드럽게 욕하고 난리네. 이 분이나 남았잖아. 감지되었습니다. 새로로 감사합니다. 이맨 yeah, 달어 안녕 파이파이. you will be replaced with somebody that bearing guidelines you missed it and trust me because you're my best friend in the whole world I know how much you would have liked to have been there Gina just yelled at me was very mean to me over the huh? T ninety report, but when she leaned over to pick them up, including Belco employees. Do you hear that? Please give me your full attention. You have exactly 15 minutes to escape whatever room with you currently reside. To do so you solve the puzzles that have been placed before you in your office. If you fail to complete these tasks. You will die. You will die a g a 에 n 자 o u did tell them. 더 t 아까 전에, 제가 막 스크류 드라이버로, 막 윙윙 해가지고, 제 말은 들려요? 들려요. 막 윙윙 해가지고, 그 여자, 어? 어머, 깜짝이야. 아까 전에 그 여자, 응? 응? 그 엉덩이 사진 나왔었던 걸 봤죠? 러브 지나 이래가지고. 봤잖아! 네네 계속 말해요. 바빠 바빠 옆에서 되게 바빠 지금. 에, 아이고 노력. <laughs> 자 그래서 회사에서 어디 사기. 베로닉 빅토리아 바로, 브라이언 바가스, 루시. 자 초록색 먼저 5. 파란색은 4. 빨간색은 9. 노란색은 7. 그 정도 외웠어야지고박하냐 지금 나? 고박했냐 What h e Yes, I can hear you. 그래 모니터는 망했 있어. 어, 너가 보여. 그래, 아까 전에 내가 어디까지 했었지? 맞아, 스크류 드라이버. 드라이버. 나한테 수술 받을 사람. 내가 50%에 해줄게. 어떻게 생각해? 저의 목소리가 많이 줄어들었나봐요. 이거 봐. 어 아까 전에 전화해 대고 지나가 자기한테 화를 냈다 이랬는데 love 지나 이랬는데 이 여자 자기 궁뎅이 사진 프린터에다가 찍어가지고 이거 잠깐 찍으면 아, <laughs> 아줌마 아줌만 줄 잠깐 그러면 제또 머리 쥐어짜고 있다 이거 자 이거 있고 이거 필요 없어 난 이거만 있으면돼 응. 자 이거 틀고 오 빠르다 빠르다 아줌마 그 자체라고 이거 <laughs> 이거? 아줌마 그 자체죠 어디갔어 위에꺼? 이거 됐다! 퍼펙트 완벽했다 나는 완벽했지 음. <laughs> 저 종이 안 꺼내도 돼요, 이제. 알잖아. 아, 말이야! 어이구. 저거, 저거, 지금 소리 들고 있는 거 그거. 응. 저기 꽂아야 돼요, 사실. 어디? 어디일까? 이걸 어따 꽂아? 어따 꽂아? 왜, 왜 모르지? 똑같이 생겼는데. 어, 떨궜다. 어디? 그 네모난 거들어봐요눈 그 그려져 있는 거. 저기 가 봐요. 저기 시간 나오는데 밑에 가 봐요. 응? 보면 똑같은 거 있어요, 없어요? 이거요. 응. 근데 거기? 왜 손전등을 껴요 손전등 말고 네모난 거 있잖아요, 네모난 거. 아까 손전등 키라며 <laughs> 내가 그랬나 보다. 내가 그랬나보다. 내가 손전등이라고 그랬나보다. 아휴 4.6. 내가 잘못했네. 중이에. 어, 알겠어요. 1.5. 아, 이고타가 잘못하네. 큰일 났네. 아, 중이에. 5.25. 이제 1킬로 딱 1킬로. 1km. 1킬로가 뭐지? 아 이게 1킬로였어요. s h i 셋. 어어 둘. 펀드. 둘셋 아. Ready. Ten minutes remaining. Ten minutes remaining. What the remaining. fuck? 욕 엄청 많이 하네. 아, 진짜 얘가 삭퉁머리가 없어. 삭퉁머리. 오 씨! 다 써, 다 써. I'm not doing that on purpose, you stupid ass. 내가 뭐 고의로 그러고 있냐? 오 쉣! 왜? 중. 자 1단계는 쉬워 어 큐브 올려둔데 두면은 지금 이거 레이저 이게 시작되는거에요 어, 시작되는 어! 어! 큰일날뻔 어, 페이크였어 지금 지금 됐다 어어또또또 아이쿠 또 아이쿠 나 때리고 막 어. <laughs> 제가 엉덩이 찍은 그 여잔가봐요 일 o n g 스테이지 1을 제가 통과했습니다. 스테이지 2가 이어집니다. 둘 중에 한 명이 머릿속에다가 이제 폭발물이 있는데 둘 중에 한 명이 죽어야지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살수 있어요. 안 그러면은, 이 버튼을 누르면 제가 죽는데, 버튼을 누르면 제가 죽는데, 우리 둘다 서로 안 누르면, 우리 둘다 죽는데, 그냥 자기 아이들을 만나고 싶은 것 뿐이다. 제발 이거 누르지 말라고 난널 믿고 있어. 난널 믿고 있어 난 너의 머릿 속에 있는 폭탄을 터뜨리지 않을거야 근데 난 터뜨릴거야 엔지어 악마다 악마 I am so s o r 눈 색이 보라색이다 이쁘다 이거봐요 터져 죽었어요 어. 아, 직장 미안해 어? 10초 남았다

저는 통과해서 어 재미있게 보셨나요? 짧지만 임팩트 있는 게임이었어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게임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